정부가 고물가와 내수 침체에 대응하기 위해 총 이십조 원 규모의 국채를 발행, 전 국민을 대상으로 최대 오십이만 원의 소비 쿠폰을 지급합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십구일 국무회의에서 삼십조 오천억 원 규모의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확정했고, 이 중 십일조 삼천억 원이 소비 진작에 투입됩니다. 소비 쿠폰은 기본 십오만 원부터 지급되며 차상위 계층은 삼십만 원, 기초생활수급자는 최대 사십만 원을 받습니다. 농어촌 인구소멸지역 주민에게는 추가 이만 원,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는 추가 십만 원 지급이 예정되어 있어 기초수급자는 최대 오십이만 원을 받게 됩니다. 지급수단은 지역사랑상품권, 선불카드, 카드포인트 중 선택 가능하며 소상공인 가맹점 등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부는 국회 추경안 통과 후 이 주 내로 빠르면 칠월 중순부터 일 차 지급을 개시할 계획입니다.